안녕하세요. 저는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지금의 남편과 결혼한 지는 3년 차이고요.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아이를 안 가지려던 건 아닌데 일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좀 미루다 보니 벌써 이렇게 되었습니다. 저를 낳아주신 생부는 제가 2살이 되던 무렵 돈 벌어온다는 말만 남기고 집을 나갔다고 들었습니다. 졸지에 혼자가 돼버린 제 어머니께서는 돈이 되는 일이면 더러운 일 굳은 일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하며 저를 키우셨다고 해요. 당신 역시 보육원에서 자랐기에 딸만큼은 그곳에 보내고 싶지 않았다고 훗날 말씀해 주셨습니다. 비록 여유롭게 배불리 먹고 자라지는 못했지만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듣는 보약을 많이 지어주셨어요. 늘 칭찬해 주시고 저는 할 수 있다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 지금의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공부보다는 하루 빨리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힘이 되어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기가 무섭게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제가 당신이 무능력해서 그런 건 아닌지 늘 걱정하시고 미안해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애시당초 공부에 흥미도 없었기 때문에 돈 낭비, 시간 낭비를 하고 싶지 않을 뿐이었네요. 처음 1년 정도는 별의 별 아르바이트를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제가 정확히 뭘 잘할 수 있을지 감이 오질 않았거든요. 그러다 적성이라고 느꼈던 게 장사더라고요. 특히 옷가게에서 일하는 동안 제가 코디해놓은 대로 사람들이 달라고 하는 걸 몇 번 보면서 내가 잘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생각해보면 10대 때 비록 비싼 옷은 사입지 못했지만 그래도 늘 친구들한테 옷 잘 입는다는 소리를 듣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옷을 떼다 팔아봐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장사를 시작하려니 밑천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1,000만 원을 모아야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갓 20살이 된 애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낮에는 카페에서 일하고 밤에는 동네 고깃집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돈을 벌었습니다. 용돈벌이로 아르바이트를 하는 친구들과 달리 저는 생활비도 보태야 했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도 목표하는 바가 있었기에 힘들거나 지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어머니도 기왕 마음먹은 거 최선을 다해보라고 하셨고요. 그렇게 한 달을 일하면 당시 제 손에 떨어지는 수입은 100만 원 남짓이었어요. 거기서 생활비를 필요한 최소 비용을 제외하고 나면 50만 원 정도 저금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 2년 가까이 일을 하니까 비로소 1,000만 원 조금 넘는 돈이 모였습니다.
옷가게를 바로 창업하기에는 1,000만 원으로는 어림택도 없었어요. 그래서 먼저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이템당 5장, 10장 정도로만 떼다 팔다 보니 이윤을 많이 남길 수가 없었어요. 게다가 아무리 아닌 척해도 초짜인 티가 났는지 도매시장에 가면 무시도 많이 당했고 바가지도 쓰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처음 6개월은 돈을 벌기는커녕 간신히 적자를 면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1년을 못 버티고 망했습니다. 하지만 7.8기라는 말이 있듯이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방법을 바꿔서 도매시장에서 먼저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도매시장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배우면서 상인들과도 얼굴을 제대로 텄고 성실하고 싹싹하게 일하는 저를 예쁘게 봐주는 분들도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쌓은 인맥과 신뢰로 다시 쇼핑몰을 열었습니다. 처음에 실수했던 부분도 보완해가면서 하니까 이번엔 조금씩 이윤이 나더라고요. 그때 제 나이가 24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지금의 남편도 만났고요. 남편은 당시 도매시장 근처에서 분식집을 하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새벽에 일을 하다 보니 식사 시간이 굉장히 들쑥날쑥하기도 했고 제대로 앉아서 식사할 상황이 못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 분식을 거의 주식처럼 먹는 날이 많았고요. 남편은 낮에는 알바생을 썼지만 밤에는 안전 문제도 있고 해서 자기가 직접 나온다고 했어요. 우리는 나이대도 비슷했기 때문에 금세 편하게 말을 놓고 친구처럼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제 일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갈 무렵 저에게 정식으로 만나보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사실 20대의 절반을 오로지 돈을 벌겠다는 목적만 가지고 달려오다 보니 지쳐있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과 사귀면서 조금 평범한 20대의 생활을 누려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가끔 영화도 보고 교외 지역으로 드라이브를 가긴 했지만 크게 달라진 건 없었어요. 둘 다 당장 먹고 사는 일이 바빴기 때문에요. 그렇게 2년 정도 만났을 무렵 남편이 저에게 한 집에 살면 그래도 더 자주 볼 수 있지 않겠냐며 애둘러서 결혼하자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그의 쑥스러운 고백이 좋았고 그렇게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친정 어머니에게 결혼 상대가 생겼다고 하자 어머니는 이제 자기는 정말 할 도리를 다한 것 같다면서 너무 기쁘다고 행복하다고 하셨어요. 당시 제 사업도 제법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거든요. 비로소 어머니에게 자랑스러운 딸이 된 것 같았고 앞으로 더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몇 번이고 스스로 다짐했던 기억이 지금도 나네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자연스레 남편의 상황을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는 혼자이신 시어머니와 남편보다 2살 어린 신우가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남편이 10대였을 때 지병으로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시어머니는 현재 따로 하시는 일은 없고 소유하신 작은 상가에서 한 달에 나오는 150만 원의 수입으로 생활을 하신다고 했고요. 신우는 저와는 한 살 차이였는데 따로 일은 하지 않고 시어머니에게 용돈 받아 쓰고 가끔 남편이 주기도 하고 그런다더라고요. 지금 셋이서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그 아파트는 전세라고 했습니다. 결혼해도 시댁에 따로 경제적 도움은 주지 않아도 된다고 남편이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저 또한 친정 어머니는 내 힘으로 챙길 테니 당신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고요. 그래도 사실 부부 사이에 어떻게 칼로 무자르듯 당신 어머니 내 어머니 선을 그을 수 있겠나 싶었습니다. 상황에 따라 맞춰가며 사는 거지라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그건 저 혼자만의 생각이었나 봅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도 사실 신혼을 즐길 새가 없었습니다. 쇼핑몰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을 무렵 큰 사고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2주 동안 2,000장 이상 판매된 청바지가 물빠짐이 심하다며 고객들로부터 항의 전화가 쏟아졌어요. 분명히 샘플을 받았을 땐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공장에 가서 상황을 살피다가 공정 중 빠진 부분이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공장 쪽에서는 자기들의 실수라는 걸 인정하면서도 어쩌지를 못하더군요. 손님들은 환불해달라고 난리였고 공장도 작은 공장이라서 제가 결제대금을 주지 않으면 도산할 판이었죠. 저는 손님과의 신의도 중요했고 공장 식구들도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결국 제가 손해를 다 끌어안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때 손해본 금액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컸고요. 당장 쇼핑몰이 망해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결국 남편에게 정말 미안한데 조금만 도와줄 수 없겠냐고 2천만 원이라도 도와주면 급한 불은 끌 수 있다고 빌듯이 부탁했어요. 마침 그때 남편 친구가 빌려갔다가 갚은 여유 자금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우리 돈으로 서로 부담 주지 않기로 하지 않았냐면서 아무리 부부 사이여도 돈 문제로 저와 얽히고 싶지는 않다고 미안하다며 거절을 했어요. 약속을 했던 것도 기억하고 있었고 남편의 입장도 이해는 했지만 그래도 서운한 마음이 컸습니다. 게다가 시모까지 나서서 너는 네 남편 새벽까지 오뎅 팔고 떡볶이 팔고 하는 걸 보고도 돈 달라는 소리가 나오냐면서 그러니까 이참에 그 옷 파는 거 때려치고 남편도 와서 음식이라도 날르라고 하시더군요. 능력이 없고 못 배웠으면 몸으로 때우는 게 제일 편한 일 아니겠냐며 비록 공장의 실수로 큰일이 나게 되었지만 여태까지 제가 혼자 발로 뛰어가며 이룩한 제 사업을 낮잡아 보듯이 말하면서 말이에요. 결국 이렇게 또 망하는 건가 걱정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망했다 생각하던 그때 그 환불 사태가 전화위복이 되었더라고요.
환불을 받은 손님들은 제 쇼핑몰은 믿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면서 여기저기 좋은 소문을 내주기 시작했습니다. 공장장과도 이 일을 계기로 끈끈한 인연을 맺게 되었고요. 그래서인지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쇼핑몰 매출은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되고 1년 정도 지나니까 생각보다 훨씬 많은 돈이 모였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친정 어머니에게 24평 신축 아파트를 사드리는 것이었어요. 어머니는 다 큰 딸에게 부담을 주기 싫다면서 처음엔 한사코 거절하셨지만 제가 엄마, 나도 남편이랑 다투거나 그러면 언제든 달려갈 수 있는 친정이 있으면 좋겠다고 제발 받아달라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어머니는 너무 고맙다면서 딸 키운 보람이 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일을 알게 된 시어머니와 남편은 난리가 났습니다. 아무리 제가 번 돈이어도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이젠 출가외인인 여자가 어떻게 시어머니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친정 어머니를 제일 먼저 챙길 수 있냐고요. 듣고 있는데 정말 어이가 없어서 제가 번 돈으로 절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니에게 효도하는 게 왜 이렇게 욕을 먹을 일인지 이해가 안 된다고 받아치자 남편이 저더러 양심이 있으면 생각을 해보래요. 콩 한쪽도 나눠 먹는 거라고 어려서 안 배웠냐면서 가진 게 있으면 다 같이 나눠야지 왜 한 사람한테만 몰아주냐는 거예요. 그러더니 시어머니가 긴 말 할 거 없고 이렇게 된 거 뭐 사돈한테 집을 내놓으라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면서 네 신우가 독립하고 싶다니까 어디 작은 오피스텔이나 하나 사주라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제가 뭐라고요라며 만문하자 젊은 애가 귀가 어둡냐면서 네 신우 오피스텔 해주라고 얘도 뭐 하나는 있어야 시집을 갈 거 아니냐면서요. 제가 아니 신우는 지금 어머님이랑 같이 사는데 오피스텔이 왜 필요한 거며 그걸 제가 왜 사줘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야, 네 남편 여동생이면 너한테도 여동생이나 마찬가지고 가족끼리 그 정도도 못 해주냐면서 기적의 논리를 펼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당신이 사주라고 나는 못 사주겠다고 하니까 저더러 너 이렇게 욕심 많은 여자였냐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당신 내가 그때 한 번만 도와달라고 했을 때 부부끼리 돈으로 얽히기 싫다고 하지 않았냐고. 근데 왜 이제 와서 이러냐고 하니까 한마디도 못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치사하게 그러지 말고 그냥 결혼할 때 못한 혼수랑 예단한다 생각하고 사주면 되지 않냐고 그래요. 제가 세상 어느 누가 혼수랑 예단으로 오피스텔을 가져오냐고 그렇게는 절대 못하겠다고 그러니 그럼 집은 됐고 멋들어진 외제차라도 한 대 뽑아주래요. 자기 여동생 기 살려준다면서 말이에요. 저희 둘 결혼할 때 둘 다 먹고 살기 빠듯해서 보증금 5천에 70짜리 월세 살고 있거든요. 그 보증금 5천도 반반했고요. 돈이 벌리는데도 이사를 안 갔던 이유는 제가 어려서부터 월세와 전세를 전전하다 보니 이사에는 이골이 난 상태였어요.
그래서 사실 올해나 내년에 적당한 30평대 아파트가 있으면 대출을 조금 끼더라도 자가로 사서 이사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때 남편 분식집도 정리하게 하고 저랑 같이 일하자고 하려고 했고요. 그런데 남편과 시모 그리고 신우는 제 이런 속마음도 모르고 제가 돈 얼마 벌었다고 당장 이거 내놔라, 저거 내놔라 저를 뜯어먹을 궁리로 아주 난리더군요. 그제서야 이 사람들이 나를 호구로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막말로 남 좋은 일 시키려고 이렇게 죽기 살기로 열심히 살아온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당해야 하는지 싶었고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니까 가슴에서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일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그럼 그냥 헤어지자고 했어요. 내가 네 여동생 오피스텔 해주려고 이렇게 악으로 깡으로 버티면서 여기까지 온 줄 아냐고요. 내가 그래도 시모고 시누라 용돈도 늘 넉넉히 주고 너 분식집 장사 안 되는 거 알아도 생활비 달라고 안 했다고. 그런데 이제는 뭐 집을 사라 차를 사라 너 정말 미친 거 아니냐고 막 퍼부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에게 나는 이제 니한테 호구 잡혀서는 안 살 거니까 분식집 장사 열심히 하면서 살라고 했어요. 그제서야 남편이 아차 싶었는지 자기가 시모한테 이야기해서 사과시킬 거고 만약에 저한테 다시 힘든 일이 생기면 그때는 예전 같지 않을 거라며 제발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더 이상 제 귀에 그 사람이 떠드는 소리는 사람 소리로 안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날부로 그 월세방에서 나와 엄마 집에 있으면서 계속해서 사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뭐 기업으로부터 백화점에 입점시키고 싶다는 제안도 받았고요. 사실 시간이 없다는 이유와 혹시 모를 청약주택을 이유로 혼인신고도 아이도 미뤄왔던 게 이번에도 전화위복이 되어 쉽게 헤어질 수 있었어요. 물론 여전히 연락은 오지만 제가 철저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알고 지내는 도매 사장님들 말씀으로는 분식집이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관광객도 줄고 중국 상인들 발길이 또 끊긴 것도 한몫한 것 같다면서요. 듣자 하니 아르바이트생 쓸 여유도 안 돼서 신호가 나와서 대신 일을 하는데 일이라곤 해본 적 없으니 얼마나 엉망으로 했을지 그림이 그려지대요. 그렇지만 이젠 다 저랑은 상관없는 일 아니겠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서 사업을 하면서 알게 된 지인으로부터 금융계에서 일하는 전문직 남자도 소개받았습니다. 아직은 서로 알아가는 중이지만 왠지 느낌이 좋네요. 당장 다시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단지 20대가 끝나기 전 다시 한번 봄같이 따뜻한 사랑을 해보고 싶기는 해요. 다사다난했던 20대의 복잡한 끈들이 어서 빨리 정리가 되어 30대에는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스스로 기도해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